안녕하세요. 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디자인씽킹 고객 중심의 창업교육 과정 사십육 회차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그 두 번째를 열겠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 고객을 이해를 하고 타겟 고객을 발굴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예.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데 있어서도 타겟 고객을 생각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고객에게 맞는 메시지가 전달돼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겠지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 네이버나 다음 카페를 기본적으로 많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에스엔에스에서 여러 가지 행태들이 보, 보여진 부분도 있지만 가장 기본은 여기서 주제별로 많은 카페들이 까-, 이미 categorization이 됐기 때문이죠. 우리 흔히 아는 동호회 모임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특히 창업기업에서는 활용이 됩니다. 예, 매니아들이 창업기업을 하는데 그 매니아들도 사실 동호회 출신인 경우도 많고요. 그런 어떤 동호회가 아니어도 그 전문성에 대한 부분을 영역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모임 모임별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고 그것들이 상당수는 네이버나 다음 카페에서 알아볼 수가 있어요. 나의 아이템과 직접 관련은 없더라도 유통하는 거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모임에 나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에 맞는 카페를 검색을 하고 타겟 고객을 홍보를 어떻게 할 건지를 그 아이템이나 채널과 연관된 카페에 대해서 정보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어, 최근에 더 부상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 유튜브나 이런 채널도 있겠지만은 커뮤니케이션 타겟 고객을 발굴하는 데 대해서는 그 행태를 봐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페이스북 페이지라든지 오픈 채팅방이라든지 네이버 밴드 이런 걸 무시할 수가 없죠. 카카오 스토리 채널은 요즘, 어, 예전 같지는 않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분석할 가능성이 너무 큰 겁니다. 네. 내 상품과 맞는 에스엔에스의 어, 회원들은 어떨까? 어떤 식의 구매 의향을 보일까라는 부분을, 어, 사실은 직접적으로 얘기를 그들이 해주지 않잖아요. 그들의 행동과 평상시에 자연스러운 언어 습관이라든지 활동의 행태들을 온라인에서 우리가 엿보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어, 그 에스엔에스의 어떤 성향에 맞는 그 회원들의 활동을 보면서, 어, 우리가 고객을 이해할 수 있고요. 이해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그 에스엔에스를 활동하는 운영진과 제휴를 통해서 상품을 직접적으로 홍보하거나 판매를 추-, 추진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우리가 시장 규모를 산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고객, 타겟 고객을 이해해서 정확한 메시지를 발굴하고 더 나아가 그거를, 어, 실제로 전달하는 창구로서 활용이 될 수 있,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카페와 에스엔에스 제휴를 통했을 때, 어, 우리가 구체적으로 활동을 어떻게 할 수 있냐라면 이제 공동구매라든지, 예, 맞죠?
이벤트라든지, 예, 여러 가지 체험단이나 광고를 많이 할 수 있어요. 특히 많이 부각되고 있는 것이 예전에 공동구매였다면 요즘에 뭐 체험단 같은 부분이 되게 활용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실제 체험해서 그것을 겪은 실제 경험담을 갖다가 어, 단순한 후기가 아니라, 아니라 리얼하게 그런 것을 공개함으로 인해서 많은 어, 구매 욕구들을 자극하고 이제 불러일으키는 데 도움이 될 거다. 그것 자체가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전략인 거죠. 내가 나를 자랑하지 않고, 예, 그것을 쓴 사람이 실제로 경험으로서 자랑을 한다면 훨씬 구매 효과가 당연히 있겠지요. 그것이 유통 채널과 미디어 채널과 전략적으로 정확하게 맞물려 가지고 현실적인 요인을 고려해서 했었을 때 타겟팅이 제대로 된, 예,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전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거는, 어, 사업자 디비를 추출하는 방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예, 디비를 포털에서 등록된 사업자들은 이제 크롤링하는 기법들도 있는데요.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그렇게 메시지를 구성하면 다냐? 유통 채널 잘 선정을 해, 했어. 그다음에 고객을 이해했어요. 그리고 커뮤니티 사이트랑 제휴하고 그곳에 맞는, 어, 홍보 방안들도 다 모색을 했어요. 그런데 좀 더 구매에 결정적일 수 있는 팁은 없느냐? 실제로 입에다가 나 이거 좀 사주세요 라고 딱 떠넘어 넘겨줄 수 있는, 어, 중요한 팁들이 있느냐, 인센티브가 있느냐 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프로모션 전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매출이 올라갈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예. 실제로 물건을 만드는 거랑 물건을 팔기 위해서 유통 채널을 설정하는 행위는 별개입니다. 만든다고 다 팔리는 게 아니라 유통 채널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유통 채널이 있어서 그걸 상-, 진열한다고 팔리는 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건 또 별도인 거죠. 그 커뮤니케이션을 한번 하는 방법 중에서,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지만, 어, 우리가 프로모션하는 활동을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판촉 활동이라고 하는데 프로모션 전략 부분인데요. 예. 가격 할인이라는 측면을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가 있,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이고 효과적이라고 하는 프로모션이 깎아준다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전략적인 가, 가격 할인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어, 시시때때로 할인해 준달지, 예. 그 할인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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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이 타겟 고객이 원하는 방향성이나 아니면 기업이 생존하는데 윈윈하지 못한다든지 하게 되면은 그렇게 해주는 의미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 예. 가격 할인이라는 거는 되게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할인해주기 시작하면 다음에 더 바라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이제 증정의 어떤 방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온라인 가격을 무너뜨리지 않고 프로모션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체계를 무너뜨릴 필요가 없어요. 예, 그냥, 어, 그걸, 어, 할인을 해주는 방식이 아니라 그걸 하나를 더 준다. 지금 우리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본품을 그대로 넣는 거고요. 이런 증정 외에도 이제 쿠폰이라는 방식이 있을 수가 있죠. 역시 마찬가지로 가격 할인 없이 단기적으로 매출, 어, 매출을 올릴 수가 있죠. 방문 고객, 예, 그리고 충성 고객들에게는 뭔가 인센티브를 강력하게 주는 거죠. 네, 쿠폰을 준다라고 한다면 내가 가격을 하-, 할인한 바는 없지만 이 쿠폰을 가지고 할인권을 얻게 되니까 실제적으로 가격은 유지하면서 특별하게 어떤 행동을 촉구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환불 보장되는 것도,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 할인보다도 때에 따라서 이게 더 강력할 수가 있겠죠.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에서, 어, 필요하다면 환불을 해줄 수도 있다라는 어떤 전략을 할 수가 있고, 무료 배송이 온라인 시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배송이 비용이 뭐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어, 이벤트를 건, 건다든지 해가지고, 예, 무료 배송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조건 없는 무료 배송보다는 이제 객단가를 높이는, 어, 급부로, 어, 그거에 대한 혜택 대신 혜택을 주는 걸로 무료 배송이 이끌어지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것들도 전략적으로 경쟁업체는 어떻게 하는지 잘 보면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죠. 그다음에 보타, 보상 판매라든지, 예, 경품을 출시한다든지, 예, 어, 어떤 목표치가 있어 목표를 달성했을 때 이벤트를 건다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우리가 고려해야 될 요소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처럼 우리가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전략에 있어서, 어, 어, 여기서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 어, 내가 타겟 고객을 처음에 이해하는 단계에서부터 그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부분하고 그것을 전달하기 위한 유통 채널과, 어, 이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프로모션이 다 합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말, 말 그대로 비즈니스는 예술적인 행위라고 하는 겁니다. 예. 단순히 상품과 제품 서비스로 잘 만들었다고 끝나지 않고 그걸 유통 채널에 어떤 가치를 담아서 만족시켜주고 고객에게 더 나은 경험을 선사할 것인가가 커뮤니케이션으로 완성이 되는 유통 채널에, 예, 통한 그런 예술의 어떤 미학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